비로 만들 거예요?
어, 그냥 그럴 생각이긴 한데.
그
여덟 시 반 성심당 풍경.
거역하는 것입니다. 인간은 하나님을 만들 수 없습니다.
또영!
방향 여기 쪽 맞죠? 그래도 십이월 말 치고는 별로.
어, 별로 안 추워.
이 정도면 뭐. 뭐. <laughs> 맞췄어요?
<laughs>
뭐야?
V. Yes.
음, 그러면 저희는
아, 여기 고추가 들었네.
음.
짠할까? 짠. 알 맞았다.
음.
오자마자 먹기. 음. 버스 기다리는 중. 저희 베이비슈 먹으러 가요.
맞아요.
다시 해줘.
뭘요?
다시 해줘.
뭘 다시 해요?
아니, 이렇게.
베비슈 육십 개 살 거예요.
<laughs>
이거라도 얻었습니다. 원래 사려고 했던 거는 두 박스인데.
세 박스인데.
세 박스인데. <laughs> 천안에서 오신 분 걸 저희가 get했습니다.
괜찮아요. 감사합니다. 죄송합니다.
<laughs>
안녕하세요, 또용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. 저희는 평일에 구매를 하는 거니까 쉽게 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 평일이 하필 금요일이었던 거죠. 금요일은 예약을 해야지만 구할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마침 천안에서 베비슈를 가지러 오시는 분이 좀 늦게 출발을 하신다고 하셔서 사장님께서 저희에서 하나를 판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다들 예약은 필수예요.
소영아, 미안. 난 사실 어쩌다 보니까 두 박스가 더 생겼어. 미안해.
단면을 보여줘요, 단면. 한 입 먹고. 단면집은.
응? 어, 어.
한 시간 반? 한 시간 반.
한 시간 반? 어떻게?
에바지.
왜요?
에바.
드디어 입장.
안에서 또 한참 기다려야겠네.
나 욕한다.
나?
나 진짜 욕해.
나도 눈알 튀어나오신 줄 알았습니다.
자.
있네. 여기 있네. 있어, 있어?
어디?
도피슈. 네. 어, 저기 있구만.
어, 맞아, 맞아. 저거야, 저거.
말이 씨가 된다.
그래, 대박이야. 저거 사야 돼. 음. 지쳤나요?
한 팔십 퍼센트. 이십 퍼센트의 기력이 남아있다.
어때? 줄 없어?
야키소바빵 지금 콩콩 와갖고 이거 팔천 원.
여러분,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?
확인하러. 진짜 대박이야. 아니 이건 진짜 튀기면 치킨이야. 어, 그러네. 두 개네. 갈마짬뽕, 갈마짬뽕. 여긴 대기실이었습니다. 이거 먹으러 왔습니다. 이거 굴짬뽕.
레전드.
대박 대박. 짠 이거.
목사 하더니 빨리 나와 음식이.
짠.
커트를 이렇게 빨리 나올 수가 없어.
밥 먹고 소화시킬 겸 클라이밍장 걸어가는 중.
개 힘들어.
<laughs>
개 힘들어요.
클라이밍장 도착했어요. 뿌영이도 나와. 화장실 신발도 예쁘다. 클라이머 아닙니까?
안 찍어도 돼요.
브이로그용이야. 성공해야 돼. 나. 어, 나이스, 나이스.
야, 소영아! 한 번만 더 하자. 처음부터 못 찍었어. 처음부터 못 찍었어.
저 찍고 있는데?
스타트도 엄청 가까워요. 그냥 바로 앞에서 뛰어도 돼요. 안 가, 안 멀어요. 에?
음. 맛있겠다. 너무 맛있겠다. 너무 맛있겠다. 맞아요. 저희 다섯 시간 동안 운동하고 왔어요. 클라이, 클라이밍, 벽, 그 벽 타는 거 하고 왔어요. 짠. 손이, 엄, 손이 엄청 떨려요.
음. 어때요? 맛있어 보여요?
맛있어 보여, 맛있어 보여. 좋아, 좋아.
이것도 안 살 것 같아.
음.